사랑합니다. 1학년 어린이 여러분, 아이조아 한글 쓰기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씩씩하게, 신나게, 즐겁게 한글 공부 시작해 볼까요? 오늘 공부할 부분은 어디일까요? 네, 오늘은 쌍지읒을 순서대로 쓰기를 공부해 볼 겁니다. 물론 쌍지읒을 써본 다음에는 글자도 만들어 봐야겠죠? 우리가 쌍지읒을 보니까 어떤 글자가 생각나나요? 예, 이미 배운 지읒이 생각나네요. 우리가 지읒을 배운 다음에 또 무엇도 배웠죠? 치읒도 배웠어요. 지읒은 즈 하는 소리가 났죠? 치읒은 치 하는 소리가 났습니다. 두 소리가 닮은 듯 달랐어요. 그런데 오늘 배울 쌍지읒은 어떤 모양인가요? 네, 지읒이 두 개인 것 같죠? 두 개를 한꺼번에 쓰려니 조금 길쭉하게 써야겠다, 그죠? 쌍지읒은 어떤 소리를 낼까? 우리 쓰는 순서를 알아본 다음 좀 더 알아봐요. 자, 쌍지읒은 지읒을 두 개 쓰는 거라고 했으니까 순서도 지읒을 쓰는 것과 같아요. 그렇다면 앞에 있는 지읒을 먼저 쓰고 뒤에 있는 지읒을 써야겠죠? 한번 볼까요? 연필 잡은 자세 확인했나요? 첫째, 둘째 손가락 가볍게 마주 잡고 셋째, 넷째, 다섯째 손가락 나비가 훨훨 나서 사뿐 앉았어요. 자, 어떻게? 예, 받쳐줬나요? 그래야 연필이 흔들리지 않죠? 자, 써봅시다. 하나, 둘, 셋, 넷. 자, 잘 보았나요? 잘 따라 썼나요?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이 두 지읒의 크기가 서로 비슷해야 좋겠죠? 지읒의 이름은 두 개니까 쌍. 그렇죠? 쌍, 지읒. 네, 쌍, 지읒입니다. 소리는 쯔, 쯔 하는 소리가 납니다. 비교해 볼까요? 지읒은 쯔, 즈, 치읒은 치, 치, 쌍지읒은 쯔, 쯔. 이런 소리가 나네요. 역시 글자의 모양이 닮은 것처럼 소리도 닮고 조금씩 차이가 나요.
그러면 쌍지읒을 넣어 글자를 만들어 봅시다. 쌍지읒이 자음자죠? 그래서 모음자를 만나야 하나의 소리가 되어요. 그럼 글자를 완성해 봅시다. 쌍지읒과 아가 만나면 쯔, 아, 짜. 예, 짜가 되겠죠? 짜. 역시 아의 모양에 따라서 약간 길쭉해졌어요. 쌍지읒에 어가 만나면 쯔, 어, 쩌. 예, 쩌가 됩니다. 쩌. 쌍지읒에 오가 만나면 쯔, 오, 쯔, 오, 쪼. 예, 쪼가 됩니다. 자, 쪼를 쓸 때는 역시 모음자 오의 모양처럼 약간 납작한 지읒, 쌍지읒이 되었죠? 쌍지읒에 우가 만나면 쯔, 우, 쭈, 쭈. 예, 쭈가 됩니다. 쭈. 쌍지읒에 어가 만나면 쯔가 되죠. 쯔, 쯔. 쌍지읒에 야가 만나면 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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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예, 짜가 됩니다. 지읒을 약간 길쭉하게. 예, 선생님 색연필이 굵어서 꼭 싸처럼 보인다, 그죠? 예, 정확하게 해줍시다. 쌍지읒을 정확하게. 그 다음 쌍지읒에 여가 만나면 쯔여, 쩌, 쩌가 됩니다. 쌍지읒에 요가 만나면 쯔요, 쯔요, 쪼, 쪼가 됩니다. 쌍지읒에 유가 만나면 쯔유, 쯔유, 쭈, 쭈가 되죠? 쭈. 쌍지읒에 이가 만나면 쯔이, 찌가 됩니다. 자, 이제 만든 글자를 읽어볼까요? 짜, 쩌, 쪼, 쭈, 쯔, 짜, 쩌, 쪼, 쭈, 찌. 예, 잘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쌍지읒을 넣어 글자를 쓰고 글자의 낱말을 완성해 볼 거예요. 이 부분은 여러분이 스스로 해야 되는 거 알고 있죠? 선생님과 하나만 해볼까요? 어떤 게 눈에 띄나요? 선생님은 여기 맛있는 짜장면이 보이네요. 어떻게 써야 될까요?
짜장면, 짜장면이 되죠. 그럼 이제 나머지 낱말은 선생님이 들려줄 테니 여러분이 완성해 보세요. 준비되었나요? 예, 뭔가를 짜고 있네요. 짜다, 짜다. 달력해 보여요. 날짜, 날짜. 누가 큰 소리로 어떻게? 쩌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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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렁. 아까 읽었죠? 짜장면, 짜장면. 보글보글 맛있는 찌개, 찌개. 종이가 어떻게 돼버렸죠? 쭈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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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글. 팔목이 예쁜 팔찌, 팔찌. 펜싱 선수네요. 찌르다, 찌르다. 예, 뭔가를 쪼개다. 들어봤나요? 예, 자르다라고도 표현하는데 수박을 두 개로 쪼개는 거죠. 쪼개다, 쪼개다. 어때요? 쌍지읒을 알맞게 넣었나요? 다 넣은 다음엔 반드시 다시 읽으면서 눈에 익히고 필요하다면 좀 더 써보기도 합시다. 자, 다음 넘어가 볼까요? 이제 또 쌍이 나왔네요. 무엇의 쌍인가요? 네, 시옷의 쌍입니다. 우리가 이미 시옷을 배웠죠? 시옷 어떻게 썼죠? 하나, 둘. 이름은 무엇이었죠? 시옷. 소리는 뭐 어떻게 났죠? 스, 스 하는 소리가 났어요. 그렇다면 쌍시옷은 어때요? 시옷이 몇 개죠? 두 개네요. 그렇다면 약간 날씬한 시옷으로 써야겠죠? 쓰는 순서는 시옷과 같아요. 그렇지만 두 개니까 항상 왼쪽부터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쌍시옷은 스, 스 하는 소리가 나죠? 스 하는 소리와 스 하는 소리 훨씬 더 센 소리가 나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쌍시옷을 넣어서 글자를 만들어 보겠어요. 쌍시옷을 넣으면 스, 아. 그래서 스, 아, 싸. 예, 싸가 됩니다. 예. 우리 사하고 싸하고는 틀리죠? 다르죠? 예, 다릅니다. 스, 어가 만나면 써. 역시 모음자의 모양을 봐가면서 써야겠죠? 스, 오가 만나면 소, 소, 소가 됩니다. 예, 오자의 모양을 보고 약간 납작한 쌍시옷이 되었어요. 쌍시옷에 오가 만나면 수, 수, 수가 되죠. 수. 쌍시옷에 어가 만나면 스, 어, 스, 스 그대로 써요. 그죠? 스. 쌍시옷에 야가 만나면 스, 야, 샤, 샤. 예, 발음이 좀 어렵나요? 샤가 됩니다. 쌍시옷에 여가 만나면 스, 스, 여, 스, 여, 샤, 셔가 됩니다. 예, 이건 발음이 조금 어렵네요. 그다음에 쌍시옷에 요가 만나면 스요, 쇼, 쇼가 되는 거죠. 쇼. 쌍시옷에 유가 만나면 스, 유, 스, 유, 수, 슈, 슈가 됩니다. 쌍시옷에 이가 만나면 스, 이, 스, 이, 시, 시가 되죠. 시. 자, 그러면 우리가 만든 글자를 한번 읽어볼까요? 싸, 써, 소, 수, 스, 샤, 셔, 쇼, 슈, 시. 아, 잘했어요. 역시 자주 안 쓰는 글자들이 있어서 읽는 게 조금 힘든 글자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어떻게 쓰는지 어떤 소리를 내는지 잘 알아두어야겠지요. 자, 이제 쌍시옷을 넣어서 글자를 써볼 텐데요. 듣고 낱말을 완성할 텐데 오늘도 선생님과 하나 먼저 해볼까? 아, 선생님이 얼마 전에 여러분 우리 학교 텃밭에 무엇을 했을까?
예, 씨앗을 뿌렸어요. 이 씨앗이 커서 무엇이 되고 있냐면 여러분이 너무나 보면은 좋아할 것 같은 토마토, 예, 상추, 예, 고추도 있어요. 자, 이런 거 농부가 아저씨들이 하는 거죠. 뭐 하는 거? 씨앗을 뿌리죠. 씨앗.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씨앗. 네, 잘했어요. 그럼 다른 단어도 선생님이 한번 들려줄 테니까 잘 듣고 어떻게 써야 할지 생각해서 써봅시다. 자, 여기 보니까 뭐가 보이나요? 예, 날씨표들이 보이죠? 날씨, 날씨. 다음, 돈이 점점 내려가고 있네요. 싸다, 싸다. 예, 뾰족뾰족한, 예, 이쑤시개, 이쑤시개. 그리고 대포를 뻥 하고 쏘다, 쏘다. 그리고 떡을 해먹으면 맛있는데 봄에 나오는 쑥, 쑥. 예, 분리수거를 잘해야 되죠. 쓰레기, 쓰레기. 그리고 씨앗. 아까 했죠? 씨앗. 그리고 아저씨, 아저씨. 마지막 그림은 우리나라 전통, 예, 뭐예, 전통놀이이기도 한 씨름, 씨름입니다. 어때요? 쌍시옷 넣어서 글자를 잘 만들어 보았나요? 네, 글자도 쓰고 낱말도 완성해 보았어요. 오늘 배운 낱말은 여러 번 큰 소리로 읽고 또 눈에 익히고 손으로도 써보고 하면서 나의 글자로 만들어 봅시다. 자, 한글 공부 오늘 어땠나요? 네, 아직도 많이 어려워요? 네, 선생님과 함께 학교에 오면 조금씩 조금씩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보면서 혹시 내가 몰랐던 것 새롭게 알게 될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잘하고 있는 친구들도 많죠? 좋아요. 그럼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사랑합니다.